오늘 말씀은 출애굽기 10장 21절에서 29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하늘을 향하여 네 손을 내밀어 애굽 땅 위에 흑암이 있게 하라. 곧 더듬을 만한 흑암이리라. 우리는 성경 전체를 통해서 창세기 빼고 전체를 통해서 출애굽의 이스라엘을 늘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세상을 창조하신 창조의 하나님, 그 다음에 출애굽의 하나님, 이 두 가지가 이스라엘을 정체성을 가지게 해주는 것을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은 출애굽이 이스라엘의 시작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 되죠. 그래서 달력도 출애굽부터 시작해서 되고, 그래서 달력도 출애굽 날짜를 1월 15일로 잡아서 그걸 기준으로 안식일도 정하고 모든 것의 기준이 된 것을 압니다. 그 출애굽을 위해서 간단하게 그냥 이집트에서 나왔다가 아니라 그 나온 이야기를 10가지 재앙을 통해서 나왔다. 우리가 나오고 싶어 나왔는 게 아니라 쫓아내서 나왔다. 쫓겨 나왔다. 이거를 이야기할 때에 우리는 출애굽이 굉장한 성공이죠. 성공이지만 어떤 면에서 보면 쫓겨 나온 거죠. 우리가 누에 고치가 번데기가 나방이 되어서 나오기 위해서 고치를 뚫고 나올 때 그것은 내가 탈출했느냐 아니면 그 안에서 쫓아냈느냐, 그것은 이것도 저것도 아니죠. 오직 하나님이 그렇게 하도록 만들어 놨으니까 순서대로 그렇게 하지 않으면 나방이 될 수 없는 거죠. 번데기로 있는 기간이 없이는 나방으로서는 새끼를 전달될 수 없습니다. 다시 말해서 번데기로 겨울을 나야 하고 다시 이 봄이 되면 고치를 뚫고 나와서 나비가 되어야 다시 알을 낳고 번데기가 돼서 이제 살게 되는 거죠. 애벌레가 됐다가 나방이 또 알을 낳고 그렇게 이렇게 순서대로 돌아가게 되는 것이죠.
알을 낳고 죽으면 죽은 그 알이 번데기가 됐다가 번데기가 애벌레를
알이 번데기 되는 게 아니고 알이 애벌레가 되고 애벌레가 번데기가 됐다가 번데기가 나방이 되고 나방이 알을 낳고 알이 애벌레가 되고 애벌레가 번데기가 되고, 그러니까 애벌레가 누에죠.
번데기가 되고.
누에고 나방은 그냥 나방이라고 해요. 나방하고 나비하고는 다르죠. 그래서 나방이 돼서 알을 낳고 죽으면 그 다음에 그 알이 애벌레가 되고 애벌레가 번데기 돼서 나방이 되고 이렇게 순서대로 되는 거죠. 어쨌거나 이 나방이 되어서 나올 때 그것은 하나님이 하라고 하는 대로 순서대로 했는데, 우리는 그것을 자연적으로 우리 번데기는 나방이 될 때 힘들어 이렇게 얘기한 게 아니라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를 확실하게 해주신 사건이다. 그 사건을 통해서 우리는 존재하게 된다 하는 사실을 놓고 볼 때 모든 것이 바로를 완악하게 하는 것도, 또 10가지 재앙을 내리는 것도, 모세의 마음을 움직이는 것도, 모세에게 능력을 주는 것도, 이스라엘 백성이 그것을 깨닫는 것도 모두가 하나님이 하시는 거라는 것을 생각할 때에 우리가 삼베를 짜는 사람들이 이 씨줄과 날줄을 가지고 차곡차곡 짜면서도 다 짜놓고 보면 그 휘황찬란한 무늬가 그 옷에 새겨진 것처럼 하나하나씩 이야기를 하는데, 그게 10가지 재앙으로 쭉 쌓아 올리고 날짜와 역사와 시간과 그 일에 대해서 기록을 하게 됩니다. 많은 사람들은 또 이 10가지 재앙을 또 이집트의 무슨 신 이야기를 하면서 설명을 하고 있지만 그것은 정확하게 나와 있지 않죠. 그러나 이집트를 아는 사람은 설명을 할 수 있겠지만 또 만들어내면 안 되죠. 그래서 일단은 성경 있는 대로 쭉 읽음으로써 우리는 그보다 더 잘 아는 사람이 있다고 해가지고 네 성경 잘못했다 이렇게 말할 수는 없는 거고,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께 은혜를 받으면 주는 대로 받는 것이 우리가 성경을 읽는 자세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사람을 보면 안 되죠. 이 말씀이 나에게 어떤 영향을 주시는가, 그걸 보면서 묵상을 해야 됩니다. 오늘 9번째 재앙은 흑암의 재앙입니다. 이 흑암은 재앙이라고 말할 수 있지만 깜깜한 시간을 통과해야 됩니다. 우리 어린 아기가 태어나기 위해서는 엄마가 하늘이 노래질 때를 통과해야 되는 것과 마찬가지로 어떤 과정이 있어서 진통을 겪어야 되는데, 그 중에서 가장 큰 증상이 흑암입니다. 흑암인데 그게 우리가 오늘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12시부터 3시까지 깜깜하게 됐던 3시간을 흑암으로 표현하고 있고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숨지고 운명하시고
부활하기까지 무덤 안에 있는 시간이 3일.
부활하기까지 사흘 만에 동안에는 깜깜하게 악의 세력은 살아 있었지만은 그 하나님이 보이지 않는, 아무것도 방향이 보이지 않는 그 칠흑 같은 어둠을 더듬을 만한 흑암이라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악의 세력이 이긴 것처럼.
그래서 이 재앙은 꼭 있어야 된다. 그래서 이 재앙을 내릴 때는 모세에게 바로에게 얘기 안 하고 모세에게 바로 네가 흑암을 있게 해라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22절 모세가 바로 흑암을 오게 만듭니다. 읽어봅니다. 모세가 하늘을 향하여 손을 내밀매 캄캄한 흑암이 3일 동안에 애굽 온 땅에 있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흑암이라고 하는 의미는 죽음을 맛보는 시간입니다. 반드시 필요한 겁니다. 사망아, 네 쏘는 것이 어디 있느냐. 우리는 죽음 생각하면은 그 고통, 아픔, 그거 통과하기 싫어가지고 무척 애를 쓰는데, 예수님께서는 해볼만하다. 한번 해봐라. 그렇게 합니다. 근데 그 시간이 길잖아요. 십자가 못 박으려면 아침 9시에 못이 박혀가지고 12시 돼서 깜깜해서 3시에 그때 운명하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 너무 힘들잖아요. 힘들지만 3시간은 금방 간다. 순식간에 지나간다. 사망을 통과할 때 용기를 내라. 그것만 잘 통과하면 영원한 것을 맛볼 수 있다. 그렇게 말할 때 우리는 왜 재수없게 죽음을 생각하느냐, 왜 두렵게 죽음을 자꾸 강조하느냐 하지만은 알고 나면 예수님처럼 견딜 수 있게 되고 3시간을 3일을 잘 통과할 수 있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게 출애굽기서부터 시작이 돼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23절 읽어봅니다. 그동안은 사람이 서로 볼 수 없으며 자기 처소에서 일어나는 자가 없으되 온 이스라엘 자손이 거주하는 곳에는 빛이 있었더라. 우리가 23절을 읽어봐도 그래요. 우리가 3일 동안에 아무것도 안 하고 조용하게 십자가에 못 박히고 바로 안식일에는 아무것도 기록 안 하고 못 박혔더라. 안식 후 첫날 새벽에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사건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3일 동안 깜깜한 동안에는 아무 말도 못합니다. 아무 말도 하는 사람도 없고 들은 사람도 없고 개도 안 짖는다고 얘기를 합니다. 거기에 개도 안 짖는다고 어디 얘기해요?
어디 시편에서?
아니요. 어디 있었어요? 예. 어디 있었어요? 개도 안 짖는다. 여기 안 있나요? 하여튼 조용하게 지나갑니다. 조용하게 지나가는데 무슨 시간입니까?
이 장님이 돼서 우왕좌왕하는 것이죠. 불신자들에게. 그러니까 이집트에는 그렇습니다. 이스라엘에 거주하는 곳에는 빛이 있었습니다. 이 거룩한 구별이죠. 특별한 은총이죠. 그게 뭡니까? 평안함입니다. 그래서 빛이 없을 때 우리는 어떻게 됐어요? 모세는 고기 잡으러 간다. 고기 잡으러
베드로.
예, 죄송합니다. 베드로는 고기 잡으러 떠나고 각자 자기 처소로 가게 되지만, 그러나 3일 뒤에는 부활한 뒤에는 다 예루살렘에 모여서 기도하는데, 그때는 부활하고 난 뒤에는 예수님이 오실 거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다 모여서 기도하게 되는 거죠. 그때 성령으로 예수님께서 임하시는 걸 보고 우리와 영원히 함께 같이 계시는 거라는 것을 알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오늘 출애굽 3일 흑암은 우리에게 예수님의 십자가 3일 만에 살아나는 그 모습을 우리에게 미리 보여주고 계시는 겁니다. 그 3일 동안에 아무것도 움직이지 못하고 꼼짝 못하고 되지만은 이스라엘 자손에게는 특별히 평안한 엄청 기쁜 일이죠. 불신자들에게는 이 3일 동안 굉장히 불안하고 어떻게 할지 몰라 쩔쩔매고 있는 상황이지만 성도들에게는 엄청 평안한 일인데, 그게 무엇 때문에 그래요? 안식일이기 때문에. 안식일이기 때문에. 불신자들은 안식일이 고통스럽게 지나가지만 예수 믿는 자는 안식일이 주인이 되어서 자유를 누릴 수 있는 거죠. 평안을 누릴 수 있는 거죠. 거기 24절에 읽어봅니다. 바로가 모세를 불러서 이르되 너희는 가서 여호와를 섬기되 양과 소는 머물러 두고 너희 어린 것들은 너희와 함께 갈지.
바로가 모세를 불러서 이르되 너희는 가서 여호와를 섬기되 너희의 양과 소는 머물러 두고 너희 어린 것들은 너희와 함께 갈지니라.
처음부터 어린아이는 보내는 게 아니다. 너희들만 가라. 너희들이 주장하는 게 그거 아니냐. 애들이 왜 저 없는 애들까지 데리고 가냐. 그거는 옳지 않다. 불쌍하다. 그러니까 너희들만 갔다 와라 이랬는데 오늘 애들 보내줍니다. 오늘 가야 된다고 얘기를 했거든요. 가축과 어린이까지 다 데리고 가야 했는데 그럼 가축 데리고 가라. 그럼 어린이는 데리고 가라.
애들은 다
이렇게 한 발 뒤로 쫙 물러섭니다. 그런데 가서 여호와를 섬기되 모세를 불러가지고 바로가 얘기하는데 너희는 가서 여호와를 섬기되 놔두고 가라는 거죠.
섬기라고 하는 이유가 뭡니까? 자기한테 무슨 이익이 있습니까? 이런 재앙은 자꾸 너희들이 만드는데 이런 재앙이 너희들에게서 왔다 그러고 너희들이 미리 알고 앞으로는 이런 재앙이 일 거다, 이런 재앙이 일 거다, 이것은 다 우리를 안 보냈을 걸 거다고 얘기를 하는데 나는 그 믿을 수는 없지만 어쨌거나 너희들 때문에 너희들 말대로 일어난 건 사실이다. 너희들이 없으면 이런 재앙이 안 일어날 거 아니야. 그럼 가서 마음대로 섬겨라. 이렇게 내보내는데 어린이 데리고 가겠다 하니까 어린이 데리고 가라. 그런데 소는 양은 가죽은 왜 데리고 가나. 그러니까 너희들이 가서 섬겨라. 이렇게 떠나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가서 여호와를 섬겨라. 우리는 이런 재앙 이런 거 싫다. 그래서 이런 말을 하면 안 되는 거죠. 뭐냐면 말씀을 믿으면 재앙이 없는데 너희들 때문에 재앙이 왔다고 생각하는 거죠. 말씀을 안 믿으니까 너희들 때문에 왔다고 생각하고 내보내는 거죠. 그럼 좀 이상하지 않아요? 말씀을 믿으면 재앙이 없는데 말씀을 안 믿으면서 이 사람들이 때문에 재앙이 온다고 얘기하는데 그 미신은 그런 경우가 많아요. 그러니까 미신은 잘못하면은 재앙을 당할 수도 있고 또 재앙을 없앨 수도 있어요. 미신은. 그렇지만 하나님은 오직 복만 주는 거지 재앙을 주는 거 아닙니다. 믿기만 하면 어떤 재앙이라도 주기로 했던 재앙까지도 다 거둬들이는 게 하나님입니다.
복을 받고
그런데 모세는 미신적으로 하나님을 믿었기 때문에 너희들이 나가, 예, 죄송합니다.
바로는
바로는 미신적으로 예수를 믿었기 때문에 그렇게 말할 수 있는 거죠. 미신적으로 믿었기 때문에 너희들이 나가면 이 재앙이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거죠.
내면 없어지면
네, 너희만 없어지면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너희들이 조건을 달았으니까 아들은 데리고 가라. 그런데 가축은 데리고 가지 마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왜 가축을 데리고 가지 말라고 해서 갔다 오면은 뭐 피곤해서 죽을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로 가져갈 필요가 없으니까 그렇지만 그 무엇보다도 가축이 있으면 돌아올 거다. 그러니까 볼모로 잡아두겠다는 거죠. 인질로. 그렇게 잡아두겠다고 하는데 사실 한 발짝 양보했는 것만 해도 감사한 일이죠. 어떻게 이런 일이 다 있을 수 있을까? 그럴 정도로 양보한 거지만 잘못된 생각이죠. 그러니까 24절 속에는 엄청난 잘못이 많습니다. 우선 첫 번째 무슨 잘못이에요? 모세만 없으면 재앙이 없을 줄 알고 그 애 가축을 볼모로 잡으려고 하고 어린이를 데려가라고 한 것은 한 발짝 양보하는 게 잘한 거지만은 그런 그에 대해서는 지금 바로가 지금 썩 잘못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나 결국에는 깨닫게 되는 거죠. 언젠가는 깨닫지만 지금 현 시점에서 우리가 신앙을 가질 때 이렇게 점진적으로 대번에 막 하나님을 다 하고 하늘 문이 열리고 막 이런 게 아니라 하나하나씩 문제가 해결돼 나가고, 궁금해도 오늘은 그냥 교회 갔다 왔지만 다음번에는 하나 또 해결하고 또 무릎 붙이고, 아, 그런 거였구나. 그러면서 신앙이 성장하는 거죠. 근데 성장을 아예 안 하는 사람도 있고요. 또 급하게 성장을 해서 바로 선교사로 나가는 수도 있고, 그런데 그건 우리 개인적으로는 어떻게 할 뭐 코스가 이런 코스가 있다 저런 코스가 있다 이렇게 얘기하기는 좀 곤란하죠. 어쨌든 바로는 그와 같은 입장에서 지금 상당히 24절은 많이 나아졌지만 신앙인의 입장에서는 엄청 많이 부족하고 또 맨 처음보다는 훨씬 하나님을 좀 인정하고 마음을 여는 상황이 됐습니다. 25절 읽어봅니다. 모세가 이르되 왕이라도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드릴 제사와 번제물을 우리에게 주어야 하겠고. 우리가 가서 제사를 드리면 왕은 우리를 보고 이 재앙을 바로 왕에게 내리지 마소서 그렇게 섬기라고 얘기를 했는데, 그러면 제물이 있어야 됩니다. 왕이라도 제물이 있어야 됩니다. 뭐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는 왕이 아니라 뭐라도 피조물은 다 제물 없이는 죄를 사할 수 없습니다. 그런 얘기죠. 그러니까 왕이라도 지금 우리가 나간다고 하면 왕을 위한 제물을 주셔야 됩니다. 그래야 우리가 제물을 드립니다. 번제물, 화목제물 다 드려야 됩니다. 그러니까 그 명목에 맞게 왕은 특별히 큰 제물, 황소 가지고도 안 되고 더 한 마리 가지고도 안 되고 더 큰 걸 드려야 됩니다. 구체적으로는 얘기 안 하지만 지금 왕이라도 드려야 되는데 가죽을 놔두고 가라는 게 말이 됩니까? 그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장자로서, 제사장으로서, 하나님의 대리 통치자로서 강하게 말하는 것이 25절 말이죠. 이 모세가 강한 힘을 가지고 있는 거죠. 이게 두나미스에서 나오는 거죠. 26절 읽어봅니다. 우리의 우리와 함께 가고 한 마리도 남길 수 없으니 그 중에 가져다가 우리 하나님 여호와를 섬길 것이며 또 우리가 거기에 이르기까지는 어떤 그릇으로
가축도 이는 우리가 여호와를 섬길지
알지 못함이니이다 하니. 하나. 그러니까 가축을 데리고 가야 할 이유는 이 가축 중에서 하나님께 드릴 제물을 선택하는데 그 선택은 여기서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선택해야 된다. 그러니 하나도 남기지 않고 가지고 가야 된다. 그렇게 얘기합니다. 참, 이 말을 읽을 때 저는 뜨거워졌어요. 왜냐하면 주인이 없는 사람은 이런 말을 할 수 있을까요? 이거는 그게 아닙니다. 내가 잘했다, 내가 대장이다, 내가 이렇게 얘기할 때는 이렇게 말 못합니다. 아니, 김정은이가 우리나라 대통령을 만났을 때 제안을 딱 합니다. 김정은이가 딱 제안을 하니까 남쪽 대통령이 가서 의논해보고 결정해 올리겠습니다. 대통령이 그것도 하나 결정 못합니까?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이 대통령은 국가공무원이에요. 마음대로 하면 안 돼요. 국민들에게 물어봐야 돼요. 그런데
김정은이가 본 기가 막히지. 바보.
모세는 주인이 있으니까 우리는 주인이 하라는 대로 하기 때문에 한 마리도 남길 수 없습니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데 참 하나님 믿음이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 술 먹기 싫으면 나 교회 다닌다 이러면 되는 거고, 술 먹고 싶으면 교회 다닌다 소리 안 하면 되는 거고, 뭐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있다는 게 강한 힘입니다. 만약에 우리 삼총사가 딱 술집을 갔는데 술 먹자, 술로 맹세했지 않냐 이러고 술 먹자 이랬는데 하나님 없는 사람은 안 그랬다고는 그 자리에서 죽습니다. 그게 목숨 걸고 하는 게 그건데, 삼총사인데. 그러니까 하나님 믿는 사람은 내가 하나님한테 물어보고 하나님 이러면서 죽이면 하나님 감사합니다, 나를 죽여줘서 이렇게 하는 거죠. 그 사람 사람을 의지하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 믿는 사람은 엄청난 능력이 그 속에서 나오는데 그걸 갖다 뭐라 그래요? 이 사람은 뭐가 믿는 구석이 있어. 믿는 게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큰 소리 치지. 그걸 잘 모르는 사람은 네가 무슨 믿는 구석이 있다고 그래, 이렇게 얘기를 하죠. 우리는 예수 믿는 사람은 믿는 구석을 다 가지고 다니잖아요. 아, 놀랍죠. 그래서 이 성경은 창세기부터 시작해서 뭐 출애굽기를 말할 것도 없고 주인은 따로 있어. 우리는 순종만 하면 되는 거야. 나머지 잘 되고 못 되고 다 주인이 알았어요. 걱정할 필요가 없어. 네가 왜 잠 안 자고 그러냐? 종이 무슨 자격으로 네가 잠 안 자고 걱정하냐? 그럴 필요 없어. 그게 예수 믿는 사람이죠.
그래서 이 짐승을 갖다가 하나님 앞에 갖다 놓고 이거 드릴까요? 물어보면 그거 드리라 이러면 드리는 거고, 안 그러면 못 그러기 때문에 하나라도 남겨놓으면 가서 하나님께 물어보고 남겨놓은 거 가져오라 하면 또 와야 되니까 그래 안 한다. 다 데리고 간다. 그렇게 얘기합니다. 돌아올까요?
아니요.
안 돌아오죠. 근데 바로는 돌아올 줄 알아요? 안 돌아올 줄 알아요?
돌아오죠.
돌아올 줄 알고 갔다 오라는 거예요. 갔다 오라는 거예요. 나를 위해서 기도했는지 와야 내가 그 소리를 알아들을 거 아니냐 이러면서 보내는 거예요. 돌아올 생각은 전혀 없습니다. 바로가 보내줄 생각이 전혀 없는 거나 모세가 돌아올 생각이 전혀 없는 거나, 이제는 가는 건 기정사실화 됐고 이제 흥정만 하는 건데 흥정이 지금 잘 안 되고 있어요. 지금 거의 뭐 80%까지는 이쪽으로 넘어왔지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그거 안 되면 못 나갑니다.
90%까지
바로는 100% 안 되면 안 나가거든요. 모세는 안 나가거든요. 그런데 결국은 쫓겨 가지고 나갑니다. 27절 읽어봅니다. 여호와께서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셨으므로 그를 보내기를 기뻐하지 아니하고. 사실은 추워도 보내줄 마음이 없어요. 마음은 없지만 어쩔 수 없이 밀려서 여기까지 온 거예요. 애들 데리고 가라. 다 데리고 가라. 그러나 짐승은 놔두고 가라. 여기까지 왔어요. 그런데 짐승도 한 마리도 안 남기고 다 데리고 가겠다니까 아, 기분 나쁘죠. 그래서 순적히 안 보내줄 것을 하나님이 다 알고 계시고 하나님이 하신 거예요. 28절 읽어봅니다.
바로가 모세에게 이르되
너는 나를 떠나고 스스로 삼가 다시 내 얼굴을 보지 말라. 네가 내 얼굴을 보는
날에는 죽으리라.
너희가 영원히 종으로 살아라. 그리고 내 얼굴을 보지 마라. 너희들하고는 상종을 안 하겠다. 지금까지 9번이나 지금 너희들을 상대했는데 계속 재앙만 주고 나한테 도움이 하나도 안 됐고 내 말을 죽으라고도 안 듣고 자꾸 딴소리만 하고 있는데 네 이제부터 나 얼굴 보지 마라. 나 얼굴 보면은 너 죽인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정확하게 9번째 탁 얘기합니다. 그래서 안 보면 됩니다. 근데 이 바로가 이렇게 협박하는 거는 잘못된 거예요. 얼굴을 다시 보지 말아라 이러면 이스라엘 백성 다 데리고 나가면 자기 혼자 어떻게 삽니까? 그건 불가능한 일이고 보이면 죽이겠다 하는 것도 이건 순리가 아니죠. 무슨 임금이 그 왕이 그래요. 부하는 그런 모세가 그런 부하가 있느냐? 그런 부하가 없지요. 없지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서로 살아야 됩니다. 종교가 달라도 살아야 되고 뜻이 달라도 백성으로 용서해주고 껴안아야 되지. 그러다가 가면 할 수 없어요.
억지로 막 이렇게 안 됩니다. 교회도 마찬가지로 교인 억지로 만들려고 하면 안 되고, 가는 사람 붙잡아도 안 되고, 오는 사람 말려 막아도 안 되고, 그냥 하나님 은혜를 받으면 하나님께서 채워주십니다. 필요한 것이 있냐? 있습니다. 그럼 그 필요한 것을 채워주는 사람이 있고, 네가 말씀을 선포했을 때 들을 사람이 있느냐? 있으면 와가지고 듣게 하고 그러는 거죠. 근데 막 공갈치고 막 죽인다, 막 절대로 보여주지 마라, 막 이래 버리면 안 보여주죠. 그게 뭔 말이에요? 네가 말한 대로, 믿음대로, 기도한 대로 된다는 거예요. 마지막 절 한번 읽어봅니다. 모세가 이르되 당신이 하신 말씀하신 대로 내가 다시는 당신의 얼굴을 보지 아니하리이다.
모세가 이르되 당신이 말씀하신 대로 내가 다시는 당신의 얼굴을 보지 아니하리이다.
이제는 10번째 재앙을 딱 내리면 자동으로 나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 9번째, 이제는 다시 볼 일이 없다. 물론 이제 얘기를 합니다. 대화는 하지만 이렇게 맞대놓고 절충하고 그 협상을 하는 이런 사건은 앞으로 없을 거다. 절대로 보는 일이 없을 겁니다. 당신이 굴복할 겁니다. 이렇게 딱 얘기를 하고 갑니다. 그럼 그 다음에는 어떤 재앙이 와요?
장자.
장자를 탁 치면 할 수 없이 잡았던 거 탁 놓습니다. 잡았던 거 탁 놓으면 그러면 자동으로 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애쓰고 있던 게 다 놓아지는 느낌이에요.
네, 이제 끝났어요. 이제 협상은 다 끝났어요. 그래서 우리는 모세가 그렇게, 바로가 그렇게 얘기할 때 모세가 저주나 받아라 이렇게 안 하죠. 그렇게 안 하죠. 당신이 말씀한 대로 될 겁니다. 당신이 말한 대로 내가 당신을, 네, 당신이 말한 대로 말씀하신 대로 내가 다시는 당신의 얼굴을 보지 아니하리이다.
끝까지 교양을 지키면
절대 안 보겠습니다. 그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오늘 중심 말씀도 이 마지막 줄을 잡았습니다만, 말을 함부로 하고 또 함부로 하고 이러면은 그건 기독교인입니다. 누구나 그래요. 교회 다니는 사람 누구나 말을 그냥 기분 나는 대로 하고, 기분 좋으면 좋은 말 하고, 기분 나쁘면 좀 기분 나쁜 말을 하고, 심지어는 욕까지 하고 이러는데, 그게 기독교인이 보통 그런 거예요. 뭐 이상하게 생각하면 안 됩니다. 나도 그렇고 다 그러니까요. 그런데 진짜로 말한 대로 기도한 대로 되는 것을 믿고 있는 사람은 그 기독인이죠. 네가 정말 그러기를 줬느냐? 아내를 보고 못된 사람이라고 얘기하면 아내가 못됐으면 좋겠어요. 이렇게 얘기하면 아니, 이거 안 못되면 좋지. 그럼 그런 말 하지 말아요. 이렇게 얘기하세요. 그래야지. 안 그러면은 믿음대로 되는 게 아니고 함부로 얘기하는 거예요. 함부로. 그래서 우리 남편 최고, 우리 아내 최고 이렇게 해서 화평한 가정을 이루어 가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가정을 이루어가는 그런 귀한 멋진 오늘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제 9번째 재앙을 맞이해서 바로가 진노하면서 이제 협박을 합니다. 다시는 보지 마라. 그러나 네 말대로 다시는 보지 않게 되리라 하실 때에 이미 장자를 잃어버린 것과 같습니다. 이 장자를 잊어버린지도 모르고 자기가 나오는 대로 말을 함부로 하고 또 함부로 해서 결국은 다 놓쳐버리는 어리석은 자 되지 않도록 오늘 우리에게 입술을 지켜주시고 마음을 지켜주시고 기도하는 입술을 지켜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늘나라의 영원한 축복을 내 입을 통하여 이루어지게 하시고 말씀을 통하여 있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네, 감사합니다.